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도 수근대사전 273번 문제 흑이 둘 차례입니다. 이 문제하고 274번 문제, 요 두 문제 흑이 둘 차례, 백을 잡는 형태죠. 자, 이것도 수상전 형태인데요. 요거는 그냥, 자, 이렇게 잡으러 가면은 백이 죽은 것 같죠. 백이 이렇게 받으면 흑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냥 뭐 이렇게 수를 줄여도 돼요. 단수를 치면 요로 단수 치고, 그렇죠? 따먹으면 뻗어서 이로 단수를 못 치게 만들면 되죠. 뭐 단수 치고 놔도 결국은 뭐 다른 수가 없으니까 안 됩니다. 근데 뭐 여기만 놔도, 그렇죠? 이로 단수를 못 치죠. 그렇다고 저 치고 나가면 이렇게 놔주면 빅이 나오죠. 그러니까 흑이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죠. 놓으면 먹여쳐서, 따먹으면 먹여쳐서 결국은 여기를 못 들어오게 하는 거죠. 여기를 못 들어오게. 흑은 이쪽으로 단수 치면 되니까. 자, 그래서 흑이 여기 둘 때 이렇게 받아주면 뭐 어디를 놔도 백을 잡을 수 있는데 백한테는 이런 묘수가 있습니다. 이거 꼭 기억하세요. 자, 여기를 두면 패가 들어가죠. 죽었던 돌이 패가 났으면 흑은 망했죠. 패를 안 하려고 여기 둘 수도 없죠. 단수라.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놓으면 백한테 요런 묘수를 당합니다. 여기를 놔도 패를 안 하려면 여기를 놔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죽고. 그래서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돼요. 백이 뭐 이렇게 받아주는 게 아니라 이런 묘수가 있어서. 그래서 흑은 이렇게 둬도 안 되고 여기 둘 시간이 없죠. 여기라서 바로 단수가 되니까. 자, 이때의 급소는 한 집 되는 자리 급소. 요 자리. 왜? 백이 이렇게 두는 경우가 많으니까 한 집이 된다 이거죠. 요 자리. 자, 그럼 여기를 뭐 이렇게 둘 시간은 없죠. 이걸로 뭐 간단하게 끝나니까 이거는. 그쵸? 단수, 단수. 따먹으면 됐다는 해서. 이건 여기를 둘 수가 없다는 얘기죠. 그래서 요 자리가 급소입니다. 패를 못해. 내가 여기 둘 때 백이 여기 둬서 안 두기 때문에 이 자리가 급소. 항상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흑이 여기 뒀을 때 백은 어디 둔 아무 급소의 수가 없어요. 여기를 두면은 여기 두고, 놓으면은 이렇게 둬도 안 되고, 백한테 잡아도 안 되고. 자, 그래서 요 문제 급소는 요 자리, 요 자리만 알면 해결이 되네요. 자, 그 다음 문제 274번 문제. 이것도 흑이 둘 차례인데요. 요 흑 6점을 살리는 건데 그냥 단수를 치면은 뭐 이렇게 받아주면야 뭐 간단하지만 백은 패로 버틴다. 패로 버티기 때문에 안 돼요. 그래서 깔끔하게 잡는 수, 한 집 되는 자리 급소. 여기를 둘 수는 없죠. 단수라.
뭐 이거는 어려운 형태가 아니니까 놀 때 그냥 단수 치면 안 됩니다. 이때 백은 여기를 있죠. 따먹어도 이 흑 6점은 도망갈 길이 없습니다. 뭘 잘못했죠? 치중을 하고 놀 때 먹여치기 단수, 따면 또 먹여치기 단수, 딸 때 살리면 자, 이 흑 6점이 살죠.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따먹으면 도망가야 되는데 이렇게 따먹어서. 자, 뭐 기본적인 수상적 문제들이니까 이런 거는 뭐 큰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273, 74번 문제 해결을 했고요. 다음 시간에 275번, 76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